살면서 꼭 버려야 할 것 여섯 가지. 일. 교만한 마음. 우리는 종종 자신의 생각과 방법이 유일하게 옳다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과 협력을 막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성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겸손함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다른 이들의 다양한 관점을 존중하는 중요한 자세입니다. 다른 사람의 경험과 지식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넓은 시야에서 문제를 바라볼 수 있고 협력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 지나친 욕심. 우리는 종종 더 많은 것을 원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욕심은 때로 우리를 불안과 스트레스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욕구를 잘 관리하고 만족할 수 있는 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맞춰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지 않고 자비롭게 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삶의 본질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잘난 척하는 태도. 겉으로 보이는 완벽주의는 종종 진정성 있는 관계를 방해하고 사람들 사이의 소통을 어렵게 만듭니다. 진실된 자아를 드러내고 자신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겸손한 자세로 타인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적 성장과 자기 발전에 집중하는 것이 실제로 우리를 더 멀리 이끌어줄 것입니다. 진정성 있는 관계를 구축하고 타인과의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에서도 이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사. 물건에 대한 집착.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것들에 대해 지나치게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물질적 집착은 종종 우리의 정서적 안정을 위협하고 재정적인 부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소유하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진정으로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적 평화를 찾고 정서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삶의 본질입니다. 물질적인 소유보다는 정신적인 풍요로움을 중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오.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은 종종 우리의 자아를 훼손시키고 삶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자비롭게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성장하고 변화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배움의 기회로 삼고 긍정적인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하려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우리가 직면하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삶의 여정에서 보다 의미 있는 발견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육. 비교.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는 종종 우리의 자아를 위협하고 소중한 성장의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고유한 여정을 받아들이고 다른 이들과의 경쟁보다는 자신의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자의 속도와 방식으로 성장하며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진정한 지혜의 길입니다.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는 대신 자신의 독특한 경험과 노력을 중시하는 것이 자아를 탐구하고 발전하는 첫걸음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고려하여 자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만족스럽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해 자아를 탐구하고 건강하고 긍정적인 삶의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